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 다시 이어가 보자면 디스플레이 성능의 경우 이전 세대인 5세대와 거의 동일한데 Liquid Retina 2732, 2048 해상도 지원 패널이 탑재되었으며 P3 색영역 지원을 하고 있어 외부 환경에서도 불편하지 않는 화면을 통해 다양한 작업을 진행할 수 있는 것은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그러나 아이패드 프로 7세대에 적용된 OLED 패널이 탑재되지 않은 부분과 최대 주사율이 60Hz로 출시되고 있기에 이 부분은 아쉽다란 평가가 많습니다. 와이파이 및 5G cellular 모델로 나누어져 있으며 공용 와이파이 환경에서도 끊김없이 빠른 인터넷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작업을 이어나갈 수 있으며 배터리 용량도 넉넉하기 때문에 100% 완충 시 하루 정도는 방전 걱정 없이 거뜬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현재 오픈마켓에선 아이패드 시리즈 할인 이벤트를 통해 합리적으로 구입이 가능한 상황이니 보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하단 URL을 참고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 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